안녕하십니까, 피싱게임 히트입니다. 오늘은 여기 공현진항에 왔고요. 지난번 대구 꽝친 거 오늘 복수하러 재도전하러 왔습니다. 새벽까지만 해도 풍랑주의보가 떠서 좀 걱정을 했는데 지금 주의보는 풀린 상태고요. 일단 바다 상태가 어떤지 나가봐야 알 것 같은데 오늘 열심히 해서 지난번 꽝친 거 복수 제대로 한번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포인트 이동해서 장비 소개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포인트 도착했고요. 일단 장비 소개 한번 드릴게요. 낚싯대는 코가 ST 511 ML대고요. 오늘은 전동릴 가져왔습니다. 전동릴 15구 200J에 합사 1호, 쇼크리더 4호, 5m 감아왔고요. 일단 헤드는 180g, 스커트 일단 달아서 일단 시작해 볼게요. 바로 걸렸어요?
내 밑으로 너무 많이 내려가나요?
좀 이따 내려야겠다. <laughs> 몇 메다요? 저 51m 찍히는데? 둘, 셋. 일단 폴링을 빨리 유도하기 위해서 5바퀴만 감아볼게요. 수심이 잘못됐나 본데? 자, 지금 5바퀴, 7바퀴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어요. 드랙 소리가 안 나니까 감을 모르겠어. 애구도 토독토독 쪼죠?
조금만 따라와.
아, 감을 모르겠네. 전동릴 느낌이 없어요. 손도 낚시 시작하니까 손이 갑자기 시려지네.
아, 시렵다, 시려.
이동할게요.
예.
아, 멀미약을 먹었는데 속이
68m요.
별로 좋지가 않네 지금. 아, 멀미하면 안 되는데 지금 10바퀴 하고 바닥 찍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폴링으로 한번 유도해보고 있어요. 아, 근데 속이, 아, 약을 먹었는데 아까 6시에 먹었는데 속이 별로 안 좋은데 지금. 아, 바닥에. 아, 뺐다. 오, 아니 감다가 딱 걸려버리네. 아, 벌써 손실하면 이거 큰일 났는데.
이동할게요.
아, 역시 편해요. 전동릴 쓰니까. 아, 뭐 묻었다.
하얀 건 뭐야, 그거?
해초. 그물 걸렸었네요.
90m요.
자, 포인트 이동해서 지금 90m. 근데 멀미가 올 것 같아요.
너무 바닥에서 놀지 마세요. 밑걸림 심하니까. 바닥 찍고 난 다음에 한 바퀴 정도 감으신 다음에 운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씨. 아, 뺐다. 네, 뺐어요. 아, 이거 밑을 못 쳐다보겠어요. 멀미해가지고. 아, 또 걸렸다. 아, 씨. 아, 또 뺐다. 바로바로 걸렸는데? 아우, 씨. 아, 또 걸렸어. 아, 안 나와, 씨. 뺐다. 아, 씨. 예.
추워서 못하겠죠?
예? 아니야, 멀미약을 빨리 좀 늦게 먹었더니.
너울이 오늘 꼴랑꼴랑 되는 너울이 좀 힘듭니다.
아, 저것도 한참 쳐다봤더니 더 올라오는 것 같아.
앉아, 앉아, 앉아.
아.
자, 포인트 이동해서 110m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고기도 잡아야겠고 멀미도 이겨야겠고. 아, 또 걸렸어? 아, 그물. 야, 지금 내렸는데, 씨. 아, 진짜. 뺐어요, 뺐어요. 아, 릴을 좀 쳐다봐야 되는데 지금 멀미 때문에 지금 아래를 쳐다볼 수가 없어요. 아직 한 마리도 안 나온 거죠?
나왔잖아.
나왔어요?
이동할게요.
에고 말고. 자, 지금 포인트 이동해서 지금 또 채비 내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매연 냄새랑 같이 맡아버리니까 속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대구도 안 나오고 전동릴 수심도 안 맞고.
이동할게요. 116m요.
아이고, 아니 매연이 이렇게 와요, 이렇게. 입질도 없네. 입질도 없어요.
아예 없어.
대구 넣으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이동할게요.
전동릴 채비가 터져가지고 수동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아, 여기 배 여기에 딱 쓸려버렸어. 아, 이렇게 가벼운 걸. 지금 10시 반.
무슨 시간이야?
입질 한 번도 못 받았네. 아, 두 마리만 잡자. 아이씨. 오늘도 꽝 치면 안 되는데. 아, 얘네가 따라와서 우는 건 별로 없죠?
따라 붙어지고.
있어요? 어휴, 두통 하나 나왔다. 아, 나 한 마리 잡고 싶다. 아, 씨.
이동할게요.
또 잡았네. 아, 씨.
낚시 진행할게요. 저 고기 올라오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낚시할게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앞에 또 왔어. 아, 왜 앞에만 나오냐?
115m요.
아이, 또 깊다. 이제 수심 115m. 지금 60m 넘어가고 있어. 현재까지 입질 한 번도 못 받고 채비 3번 터트리고 멀미도 하고 힘드네요. 오늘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을지. 제발. 또 뻥치면 안 되는데 살짝 불안하네. 빨리 감고 빨리 내리기. 리트리브를 천천히 해야 되는지 빨리 해야 되는지 감을 못 잡겠네. 뭐 건드려 줘야 할맛 나지 이거. 자, 7바퀴 빠르게 리트리브하고 폴링. 둘, 셋, 넷, 다, 여, 일곱, 폴링. 아, 저런 게 걸리니까 채비가 다 터지지. 고피지. 뭐라도 나오겠지.
이동할게요.
120m 바닥 찍었습니다. 짝짝 날리네. 대구의 입질을 받고 싶네요. 대구 낚시가 이렇게 힘든 거였는지 몰랐네. 참돔 잡고 싶네. 너무 안 나오니까 이거. 왔다. 히트다. 아, 바닥. 아, 거기 맞아, 거기 맞아. 예. 바닥 딱 찍자마자 물어버리네. 아, 예. 아, 꽝 아니다. 오, 덩어리 하나 올라오나? 오,
좋은데, 좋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100m 남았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어우, 씨. 100만 넘기자. 치네요, 그래도.
그럼 처음에 쭉 따라 올라가 거의 올라왔어.
아이, 근데 천천히 올려야겠다. 힘들다.
올라.
야, 가지마. 좀 클 것 같은데?
올라.
오,
좋은데.
오우, 씨. 아, 80 나왔어, 80. 아,
좋아, 좋아, 좋아.
좀만 더 힘내.
무게다, 무게, 무게.
자, 이제 35m.
35m?
네.
다 왔네.
그래도 한 7자 이상만 되라. 아, 씨.
막 올라온다, 그냥. 다 왔어요. 오! 오! 야, 뭐야, 뭐야. 실내 봐, 실내. 와, 뭐야. 야! 야!
뭐 와!
나, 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야, 씨, 미쳤다. 와!
이야.
미쳐, 미쳐.
밑에 나오는
와! 미쳤구 나왔다.
엄청나다, 엄청나.
와, 씨. 이게 뭐야, 이게.
엄청난 사이즈인데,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와, 씨.
괴물인데?
야, 이런 게 나왔네. 와. 와, 씨.
다 없나, 다? 야, 꽉 겁나게 있다.
이걸 어떻게,
잡아도 되고.
아가미 사태 해야겠다.
야, 아가미 밑에 잡아줘.
아. 잠깐만요. 와, 씨. 대구. 야, 씨.
놔주세요.
같이 가요. 한 87 나오네요, 87.
어휴, 축하드립니다. 어디에?
저 뒤에 있어요. 제가 집어넣을게요.
어느 거예요?
저 까면 끝에 꺼내가지고 제가 집어넣을게요.
높여.
네. 사진 한번.
사이즈 뭐야?
87.
87?
네.
괜찮네, 그래도.
야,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야, 대구 선발 봤네, 이제.
아, 멀미 안녕.
들어봐.
아가미 잡고 한번 찍어야지. 언제 또 찍어보겠어, 이거.
아, 촬영만 하면 고기 안 나와가지고 걱정했는데.
아. 헤헤헤. 꽝 치는 줄 알았어요, 오늘. 아, 씨.
이게 한 마리만 뿌려도 뭐 20명 먹겠다.
그러니까 아, 꽉 차네. 망풀해, 망풀.
첫 킬에 그냥 기록 세워버린다.
망풀했어요, 망풀. 와. 아, 고기 잡았을 때 멀미가 없어졌는데. 씨, 잠깐. 아이고, 씨.
고기 같은데 고기. 아니에요?
아니. 아, 또 걸렸어.
왜요?
아, 방금 뺐는데, 씨. 아, 터졌다. 에이. 아, 속이 너무 울렁거리네. 아, 아까 마이크 연결 안 돼가지고, 그 연결 좀 하려고 카메라 좀 고개 숙이고 쳐다봤더니 다시 멀미가 확 올라왔어요. 아, 고기 한 마리 또 걸어주면은 멀미 없어질 것 같은데.
이동할게요.
약발이 오늘 아예 안 받네. 멀미약이.
주아를 먹었어야지.
하나밖에 없었어요.
네.
제가 보기엔 멀미에 이 냄새에 섞여서 막, 야, 115m. 바람도 좀 터지는 것 같고, 다행히 오늘 꽝은 안 쳤는데, 아, 씨, 몸 컨디션이 영 진짜 어거지로 버텨가면서 낚시한 것 같아요. 아, 멀미. 동해 너울의 멀미. 뭐 끝났죠, 뭐 그 정도면. 아, 그래도 저번 대구라바 할 때는 가자미 한 마리 잡고 왔었는데, 오늘도 아까 10시, 너무 10시 반? 그때까지 입질 한번 못 받고 있다가 딱 바닥 찍었는데 폴링 입질에, 아, 그래도 대구 그렇게 큰 건 처음 잡아봤네. 아이스박스에 한 마리 넣었는데 망풀이 돼버렸어요. 망풀 구겨서라도 한 마리 더 넣고 싶은데, 배 조황 보니까 오늘 그렇게 대구가 잘 나오는 편이 아니어서 추가 마리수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동할게요. 너무 안 나온다. 아.
이동할게요. 78m요.
자, 78m 캐스팅.
바닥이다.
아, 바닥이다. 아이씨, 터졌다. 아,
이동할게요. 60m요.
60m. 아, 낫네. 하루 종일 한 번 입질. 그나마 그거 한 번 입질 바이트. 조황이 별로 안 좋네요.
이동할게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축구가 한 마리 딱 성공해가지고.
한 번 입질 온 거, 한 번 그 잡은 거, 그거 아니었으면 또 one shot one kill 딱 했네, 그래도.
그러니까 야, one kill. 훌륭하다, 훌륭해.
들어갈게요.
자, 오늘 낚시 종료됐고요. 아, 조황이 정말 너무 안 좋네요. 사장님이 손 드셨습니다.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시긴 했는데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바다에. 아, 그나마 오늘 저는 딱 한 번 입질 온 거, 그거 이렇게 운 좋게 잘 낚아채서 개인 기록 인생고기 인생 대구 한 마리 잡았고요. 그걸로 끝. 대구 낚시가 참 힘드네요. 아, 이렇게 힘든 거였나. 아슬아슬했네 오늘도. 자, 다음 출조는 언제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날씨가 그렇게 생각보다 춥지만 않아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많이 잡는 모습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안타깝기도 하지만 다음 기회에 삼동문을 갈 수도 있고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